얘들 싸웠다가 그냥 사망사신데 이거. 궁 썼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
제 차례군요. 잠이 쉽지 않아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뉴호가 먹으러 갔네요.
여기까지.
제 차례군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다행이다.
이번 임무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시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했습니다.
이클라인 피오라가 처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아주 잘 먹는구만. 잘 먹어 오늘.
누군가가
제발 나를 위해서 한 번만. 그렇지, 다 나왔다. 여기를 사람들이 안 봐가지고 템이 좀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어떻습니까? 이 정도 재능이라면 스스로가 무서울 지경이에요.
제발 아무도 오지 마라. 아, 버그 진짜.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머리를 쓸 줄 아는 거죠. 새로운 타깃이군요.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Q 왜 안 나감?
함정은 아니겠죠.
내 Q 뽑혔나? 왜 Q 안 나가지?
사람들을 찾아보죠.
이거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위장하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망토스.
앙, 맛있지.
시원한 바람이군요. 함정은 아니겠죠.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호잇, 키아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역시
<clears throat> 아주 많은 사람들이 리크를 노리고 있구만.
수상한 물건은 안 받는 주의입니다만 새로운 타깃이군요.
허허허허. 양각스! 레온? 레온 스킬 쓴 것 들고 미니맵 표시돼? 미다 둘이야? 아, 레온이구나. <gasps> 존나 아픔. 연못 가서 음식 다시 챙기고 숙작이나 열심히 합시다. 막공구까지. 아, 사람 10명 남았네?
조금은 여유로운 것도 좋겠죠.
어이? 화났니? 화나면 때려보든가. 어? 그냥 갔는데 숭?
미리 자리를 좀 잡아둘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우, 캐시컷!
발걸음을 멈추지.
인파 속에 숨는 게 가장 쉬운. 아쉽지.
나이스! 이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왕이면 살아있는 쪽에 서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또 누구 죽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친하게 지내자! 친하게 지내자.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자, 여기 대기 까다가, 저기 대기 까다가 시간 없을 때 딱 들어갑시다. 어쩔 수 없죠.
새로운 타깃이군요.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미스릴 갑옷. 미스릴 갑옷 괜찮을 것 같은데. 배구선들 있고.
미리 자리를 좀 잡아.
몇 초냐 너? 40초. 그래. 42초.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나랑 타이밍 똑같나 이거.
귀찮은 시스템이.
왜 32초야 너? 시간 왜 이렇게 많아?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뺏고
위장하고
누군가가 연쇄
잠입 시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살았어! 난 살았다고! 자식들아! 살아남은 내 승리네?
우선 벗어나서 이야기할까요? 이왕이면 살아있는 쪽에 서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바쁜 거리였겠어요.
아, 무기 스킬 안 찍혀있어.
새로운 타깃
돌소부터 잡는 게 신상이 좋긴 하겠지.
따라가 보죠.
자, 돌소 유인. 오랜만에 한다, 이거. 정시즈. 저 그냥 없는 척 할게요.
귀찮은 시스템이요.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
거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망토스 어디 찾아보십시오. 급속 타깃 확인했습니다.
나이스! 호! 일당!
루미아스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임무 완료.
아, 역시 평타가 제일 재밌어.
복귀하겠습니다.
역시 평타가 재밌어.
바닥에서 자면 온몸이 쑤시긴 하죠.
누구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사거리 존나 기네. 오크 헬멧.
자, 열어볼까요?
어떻게 봤니? 카메라 봤구나. 못이랑 트랩? 자이르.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못 이기네요.
호텔은 첩보 영화의 단골 소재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 사망했습니다.
타깃 확인했습니다.
네.
제 차례군요. 잠입 시작합니다.
절 막았어야 돼. 못 막았다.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하이에나 한번 하면 되겠다. 안 싸우나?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이런 곳에서 기다려볼까요? 따라가 보죠.
수셀라가 보다.
자, 망설일 필요가 없군요.
이거 만들고 싸우고 싶어가지고.
누가 당첨되려나? 이번 임무도
쫓아갈 수 있을까? 아, 뺏겼다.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 차례군.
아, 좋아, 좋아! 아, 하늘은 내 편이다.
조금은 여유로운 것도 좋겠죠.
승리의 열쇠는 나의 편이다. 안 될 때는 저것도 못 뺐거든, 게임.
별 느낌은 없습니다.
다행히 피오라 딱 멈춰줘가지고. 단단하네. 투셀라 만나겠다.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투셀라 위치 확인 좀. 싸우나요?
항상 죽음을 기억해야 하는 법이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따라가 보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탐색하고 파괴합니다.
이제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거기입니까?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이 나빠네.
아, 못 잡았으면 울 뻔. 카메라 켜고 일단 대기.
누가 당첨되려나? 위장하겠습니다. 몸이 약하다기보다는 머리를 쓸 줄 아는 거죠.
고통스럽네.
거기입니까?
자, 내가 제일 약할 거라고 애들이 착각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지. 아닌가? 착각이 아닌가? 진실인가? 임시 안전지대.
약은 많을수록 좋으니까.
쇼이치 잡기 대 미스티 키아라 잡기. 폭탄 있는 거 아니야? 폭탄 있으면 좀 에반데.
도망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을 찾아보죠.
예.
네. 사격 시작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사격 시작합니다. 위장하겠습니다.
살았고.
이곳의 임무는 종료됐습니다. 신문이라도 읽으면서 기다려볼까?
이걸 살았네. 스카디랑 그런 다 있었는데 저기.
새로운 타깃이군요.
피읍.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44초? 42초? 가자.
우선 벗어나서 이야기할까요?
구원해주세요. 발목을 잡을 것이다.
새로운 타깃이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발목을 최종 생존자가 1명 남았습니다.
제재 1당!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서로 우선은 임무 완료.
아, 점수 쭉쭉 오른다잉. 아, 점수 쭉쭉 오른다잉. 올라.